응, 거기 신 야. 거기에 너 데뷔해요. 여기 있네. 너무 똑똑해. 너 천재 아니니? 될까? 아가야, 거기 없지롱. 아. 또 이제 뭐 어떻게 먹어야 될지 생각해보. 오, 그래, 그래. 어머, 너무 똑똑하다. 그치. 아유, 너무 똑똑한데? 어떻게 할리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밥을 먹어요가 아니고 거기서 쉬를 하는 건데. 그렇게 가야지 주지. 옳지, 잘한다. 밥을 먹을 수 있을까요? <laughs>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간식 해야지 먹을 수 있지. 생각해보세요. 어, 못 먹었네? 거기 하나 있는 거? 어, 그렇지. <laughs> 맞았어. 잘했어. 거기는 한 번 먹었잖아. 이제 여기, 여기, 여기 어떻게. <gasps> 맞았어. 맞았어. 옳지. 아이고, 똑똑해. 엄마 멀리 갈 거야. 어떻게 해야지 먹을 수 있을 거야? 한번 생각해봐. 어떻게 해야지 먹을 수 있을까요? 이거를. 알았어. 아이고, 똑똑해요. 왜 안 주지, 엄마가? 그지? 하나 오래 있었으니까 또 하나라고 먹이는 주지 않아요. 이건 어떻게 먹을까? 아, 눈치 좀 챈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거기다가 오줌 싸기야. 알았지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코, 랑, 코, 코를 바로 하네요. 아주 먹을 거 앞에서는 융, 코. <laughs> 먹을 거 없으면 안 해? 코를 하는 건지 그냥 없을 때 됩니다. 코. 응, 여기 있네, 코. 한 번에 배웠어. 천재인가 봐. 어떻게 집에 온 지 이틀 만에? 어? 기다려. 어떻게 해야지 먹을 수 있어요? 옳지.
Something. 손, 까꿍. <laughs> 안녕.
철, 어, 어,
오, 빨리 <laughs> 아, 하는 거야, 마는 거야.
손. 옳지, 손.
옳지, 어. 그만할까? 약간 눈치 챈 거 같을 때 완벽히 이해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응. 내용이.
지금 약간 긴가민가?
자, 이, 올, 손, 이, 옳지, 손.
눈, 눈치 챈 거 같다, 좀. 그지? 똑똑해.
이게 손, 예.
어, 너 왜 이렇게 똑똑해? 귀여워.
옳지, 손.
아, 귀여워.
잘해. 수업 끝났어.
<laughs> 이거 줘야 된다.
이, 옳지, 레옹, 손.
주라는 거.
돌아가, 이제. 옳지. 손, 옳지.
와, 진짜 잘.
천재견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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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재견이야. 손.
<laughs> 손으로 식사하겠다. 아주 밥 먹겠어.
어, 손.
어?
울죠.
<laughs> 저러고 갑자기 잔다.
차가운 데가 좋은가?
지금 더운가 보다. 뛰어.
근데 어떻게 저렇게 갑자기 자냐?
<laughs> 몰라. 귀여워.
너무 찬 게 있어갖고 내가 꺼냈어.
아이고, 졸려. 졸린다. 자, 레옹아, 아빠 손에 기대.